자, 오늘은 이렇게 몬스터를 잡으면 60% 확률로 이렇게 구조물이 생겨요. 다이아를 찾는 게 목표예요. 뒤져! 뒤져! 아, 안 나왔다.
Nope.
아니, 왜 이렇게 안 나와? 넌 제발.
Nope.
어? 이렇게 안 나온다고?
Nope.
어? 어, 나왔다. 혹시 여기 다이아가? 여기 있다. 소 여기 있다. 오, 오, 여기에선 과연 다이아를 찾을 수 있을까요? 다이아를 찾을 수 있다면 구독을, 아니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압력판 없애고, 이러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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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씨 억까 아니야 이거? 이제 몬스터 나오니까 금방 이제 다이아 찾을 거야. 이제 괜찮아. 아, 몬스터 많은 건 좋은데 너무 많잖아. 아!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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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씨!